아, 아 이거 밑에 있는데 가지러 가야겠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엄마.
오늘은 영상 그냥 올려줘요. 오늘 저기 썬피디 쉬는 날이에요.
아,
맞죠? 영상 그냥 올려줘요.
아이, 아니 고화질로 찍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일단 올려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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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어제 자꾸 구슬 굴러가는 소리가 나냐. 아우, 계단 올라오는 게 힘드냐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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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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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파는 거예요? 아니, 지금 시간 오래 걸리잖아.
이거 이거 오래 걸려.
여기 똑같은 거 같은데?
진행 이거 제공을 해줬어 여분으로.
아, 진짜?
어,
아, 뭐, 여분으로?
어.
어떻게 찾았지?
저기 모아놓은 거 기억하고 있었지. 아, 일단 대충 하자.
나 밴드 없이 하려고 그랬어. 미쳤어. 하지도 못했다.
아, 이거 안 껴지네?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잘 하면 돼. 이거 잘해야 돼. 아우, 아우, 저것 때문에. 아, 천재인데?
우와! 어, 이거 안정감이 있네.
저 맨날 미끄러질까봐 걱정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되니까 아주 좋아. 훨씬 잘 올라가는 것 같아. 기분이.
그, 이거 찾아보다가 그 생각도 했어.
진짜 해봐.
아, 그냥 장갑을 하나 살까? 장갑 한 만 원 하던데.
아, 달라. 자세도 좀 많이 좋아졌는데 옛날과 다르구만. 좀 더 올라가. 그렇지. 지금 팔꿈치 올라가야지.
야, 오케이. 이게 제가 어깨에 비해서 어깨는 좀 좁고 팔은 길어가지고 짧게 잡으면 포즈가 되게 요상하더라고 보니까.
응. 하수도. 어. 어.
근데 조금이라도 넓게 잡으니까 자세는 좋아 보이더라고. 좋은 게 아니라 좋아 보여. 구독자 한 명 빠졌던데 <laughs> 구십삼 명이던데 계속.
과장님이잖아요.
저 아니거든요.
과장님밖에 없어요.
저 애초에 구독한 적이 없거든요.
와, 씨. 와, 와, 충격이다. 그게 더 충격이야. 자기 채널을 자기가 구독을 안 해. 미친 거 아니야? 기본이 안 됐는데. 기본이 안 됐어. 이거 엄청난 충격입니다.
구십구 명 되는 날 내가 원할 때 구독해서 백 만들 거야.
네.
내가 준비되면.
자, 충격입니다.
내가 백 찍을 거야.
네, 여보세요. 아, 네. 제가 정확한 사무실 위치 문자로 한 번 더 보내드릴게요. 네. 아니요, 정확한 위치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차라리 약, 약도를 보내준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이 좀 더 알아들을 것 같아. 뭘 알아들어. 진짜 맨날.
아니야, 이제 알아들어. 알아서 가. 내가 사진을 여기 여기 입구까지 찍어서 보내주거든. 위치를 정확하게.
아, 배고파. 아,
아, 힘들었다.
너무 힘들다, 진짜. 아.